네, 지금 명절 하루 전날이다, 그죠? 2월 13일 금요일 아침 8시. 네. 여기 제가 타로를 하는데 이제 뭐 솔직히 자격증도 있습니다. 예. 근데 이걸 뭐 굳이 크게 믿는다기보다도, 예, 좀 재미로, 예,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한 며칠 동안 제가 어차피 있으니까, 예, 오늘의 장이 어떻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는 게 있었는데, 최근에 한 일주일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좀 많이 맞아 들어가는 게 많아가지고 어제 이제 다우가, 예, 많이 내려갔죠. 하락을 했죠. 뭐 좀 많이 내렸대 2% 이상 내려갔으니까, 예, 이게 조정이냐 폭락이냐 그것도 궁금하고, 그런 거를 모르기 보기 전에 오늘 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 매일 하는 것처럼, 예, 하는 것처럼 오늘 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녁에 장이 끝나고 이게 맞나 안 맞나 제가 또 이제 한번, 네, 보고요. 자, 한번 봅시다. 네, 왼쪽으로 한 석 장 뽑고, 여기 하나 뽑고, 여기 하나 뽑고, 예, 제일 끝에 하나 뽑을까? 제일 끝에 하나. 예, 이렇게 뽑아가지고 제껴놨고, 예, 저희 오전장, 그 다음에 오후장, 중간장, 마감장 이렇게 들려놨습니다. 예. 예, 말 그대로 오전장 이거 보면은 완전 죽음이다 나옵니다. 그죠? 예, 오전장 완전 죽음이다 나오고, 손을 쓸 수 없다, 꼼짝달싹 못한다, 이런 장이 나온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중간장, 예, 요거는 Page of Sword로 되어 있는데, 요거는 조금, 예, 장이 돌아선다는 쪽으로 나옵니다. 중간부터 좀 돌아선다는 이야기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오후에는 좀 나간다, 전진한다, 앞으로 나간다. 예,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장이 처음에 완전 죽음장, 오전장이 나왔다가, 그 다음부터 장이 좀 돌아서고 나왔다가 막판에는 장이, 그죠? 예, 좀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는, 그러니까 그렇게 오전에 좀 나쁘다가, 오전 첫 출발할 때 좀 나쁘다가 점점 점점 장이 좋아지면서 막판에는 장이 한 발 더 앞서 나가는, 그러니까 뭐 이 지금 뭐 크게 이게 이 카드를 보면요, 앞으로 전진 카드입니다. 전진 프로포즈 카드인데, 이게 지금 현재 오전장보다는 훨씬 좋아진다는, 한 발 더 앞서 나간다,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. 저녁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다시 저녁에 뵙겠습니다.